아브라함의 자손은 누구인가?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이 칠십오 세 나이에 갈대아 우르에 살았을 때 나타나셔서 하늘의 별처럼 많은 자손을 약속하셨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신 후 십 년이 지나도 아브라함에게 혈육을 주시지 않았습니다. 아브라함의 나이 팔십오 세가 됐을 때 사라의 나이가 칠십사 세가 되었지만 자손이 없었습니다. 후사를 얻을 생각으로 아브라함의 아내인 사라가 꾀를 내어 아브라함에 이르되 여호와께서 내 출산을 허락하지 아니하셨으니 원컨대 내 여종에게 들어가라. 내가 혹 그로 말미암아 자녀를 얻을까 하노라 하매 아브라함이 사라의 말을 들으니라 고 제안하였습니다. 결국 아브라함은 사라의 제안에 따라 사라의 여종인 하갈과 동침하여 하갈이 아브라함의 아들을 낳음에 아브라함이 하갈이 낳은 그 아들을 이름하여 이스마엘이라고 하였습니다. 이스마엘은 하나님의 약속을 믿음으로 출생한 것이 아니라 후사에 대한 불안감과 의심에서 출생하였습니다. 하갈은 애굽 출신으로 사라의 여종이었습니다. 아브라함이 가나안에 도착했을 때 가뭄이 들어 애굽으로 이주하였을 때 하갈을 얻게 된 것으로 보입니다. 아브라함이 애굽으로 내려갔을 때 사라가 심히 아름다워 사라를 왕궁에 데려오면서 애굽 왕이 아브라함에게 후대하였습니다. 그때 아브라함이 양과 소와 노비와 암수 나귀와 낙타를 얻었더라 라고 하였습니다. 애굽의 바로 왕은 아브라함에게 많은 재물과 종을 주었는데 이때 하갈이 사라의 종이 된 것으로 보입니다. 드디어 하갈이 이스마엘을 출산하였는데 하갈이 아브라함에게 이스마엘을 낳았을 때에 아브라함이 팔십육 세였더라 라고 하여 이스마엘은 아브라함이 팔십육 세에 헤브론에서 태어났습니다. 다시 아브라함이 구십구 세가 되었을 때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할례를 명령하였습니다. 그래서 아브라함은 할례를 행하여 이스마엘이 그의 포피를 벤 때는 십삼 세였더라 하였고 당시 이스마엘이 열세 살이었습니다. 이삭이 태어난 후 아브라함은 이스마엘과 하갈을 광야로 쫓아내었는데 이스마엘은 하갈과 함께 바란 광야, 즉 브엘세바 남쪽에 위치하고 현재 사우디아라비아 지역에 살았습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마엘에게도 축복을 주셨는데 내가 그에게 복을 주어 그를 매우 크게 생육하고 번성하게 할지라. 그가 열두 두령을 낳으리니 내가 그를 큰 나라가 되게 하려니와 고 하면서 이스마엘은 나중에 애굽 여자와 결혼하여 아들 열두를 낳고 백삼십칠 세에 죽게 되었습니다. 이스마엘 아들들은 이스마엘의 장자는 느바욧이요 그 다음은 게달과 앗브엘과 밉삼과 라고 하여 이스마엘이 낳은 열두 아들 중에 둘째 아들이 게달이었습니다. 게달은 남유다를 멸망시킨 바빌론 제국의 느부갓네살 왕의 조상이라고 합니다. 그 이유는 게달의 후손들이 바로 바빌론 지역에 살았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주후 오백칠십 년경에 태어난 마호메트도 게달의 후손이라고 무슬림들은 믿고 있습니다. 결국 마호메트도 아브라함의 후손으로서 이스마엘의 후손이 됩니다. 무슬림은 모리아 산에 바쳐진 사람이 이삭이 아니라 이스마엘이라고 믿고 있습니다. 그래서 무슬림들은 모리아 산을 성지로 여기고 모리아 산에 바위 성전과 알악사 성전을 지었습니다. 마호메트는 이슬람교를 창설하면서 아랍 통일국가를 세웠습니다. 마호메트가 주후 육백삼십이 년에 죽었는데 그가 죽은 후 이십 년이 못 되어 마호메트의 후예들은 북아프리카와 중동을 석권하는 무슬림 국가를 세웠습니다. 물론 예수, 예루살렘도 무슬림에 예속되었습니다. 무슬림은 낙타와 말 위에 앉아 한 손에 코란을 다른 한 손에 칼을 들면서 무슬림을 확장시켰습니다. 두 번째 아브라함의 자손은 사라가 임신하고 하나님이 말씀하신 시기가 되어 노년의 아브라함에게 아들을 낳으니 아브라함이 그에게 태어난 아들 곧 사라가 자기에게 낳은 아들을 이름하여 이삭이라 라고 하여 약속의 자녀인 이삭이 태어났습니다. 이삭이 젖될 무렵 사라가 본즉 아브라함의 아들 애굽 여인 하갈의 아들이 이삭을 놀리는지라 라고 하여 아브라함은 하갈과 이스마엘을 바란 광야로 내쫓았습니다. 그 이후 이삭이 십오 세에서 십육 세가 되었을 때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내 아들 내 사랑하는 독자 이삭을 데리고 모리아 산으로 가서 내가 네게 일러준 한 산 거기서 그를 번제로 드리라 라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명령에 따라 이삭을 모리아산에 가서 번제로 바치게 되었습니다. 그 이후 이삭이 삼십칠 세가 되었을 때 어머니 사라가 백이십칠 세로 죽게 되었습니다. 사라의 아들인 이삭과 이삭의 둘째 아들인 야곱의 후손을 가리켜 이스라엘 사람이라고 불렀습니다. 세 번째 아브라함의 자손은 아브라함의 첩 그두라의 소생들입니다. 사라가 백이십칠 세에 죽은 후 아브라함은 사십팔 년을 더 살면서 후처를 얻게 되었습니다. 아브라함이 후처를 맞이하였으니 그의 이름은 그두라라. 그가 시므란과 욕산과 므단과 미디안과 이스박과 수아를 낳고 하여 아브라함의 후처인 그두라는 여섯 명의 아들을 낳았습니다. 그두라의 여섯 명의 자녀 중에 네 번째 아들이 미디안입니다. 그두라의 네 번째 아들인 미디안의 후손이 사우디아라비아에서 살았다고 합니다. 그래서 모세의 처인 십보라는 미디안 제사장 이드로의 딸이었습니다. 그래서 사우디아라비아 사람들은 그두라의 후손이라고 믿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랍인들은 자신들을 이스마엘의 자손과 그두라의 여섯 명의 아들들의 후손으로 믿고 있습니다.